네, 안녕하세요. 단타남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1일 화요일 오후 1시 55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벌써 3월이 가고 새로운 4월이 시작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달은 강력한 상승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먼저 실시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나서 오늘의 급등 코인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날짜 잘 보세요. 3월 31일 바로 어젠데요. 정보방과 영상에서 동시에 타점 잡아드린 이오스코인 단 하루 만에 15% 이상 급등 쏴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른 코인들 다 하락하는 조정 구간에서 정확하게 오를 놈으로 잡아드렸다는 겁니다. 3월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 외에 지난주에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그런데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못 챙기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셔서 최소한 종목들 타점이라도 받아가세요. 고정 댓글에 100% 무료 입장 링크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바로 앱토스 가지고 왔습니다. 이 코인의 경우 제가 3월 중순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단기간에 20% 급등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이번에도 강력한 슈팅 나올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먼저 주봉 차트로 보시면 세 개의 가로줄이 보이실 텐데요. 각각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입니다. 자, 여기서 맨 아래쪽에 위치한 매물대는 과거부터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쳐주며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만큼 해당 매물대 지지는 너무나도 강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일봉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 현재 앱토스의 가격대는 어디에 위치해 있죠? 최근 하락에도 7,400원 주요 매물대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에도 예외 없이 강력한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2월 말과 3월 초에도 해당 매물대에서 곧바로 반등을 쏴주었고 최근에는 20% 이상 수익도 챙겨드렸죠. 따라서 이러한 상승 단서들로 세운 제 관점은요, 단기적으로는 전 저점 이쪽까지는 무조건 반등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잘 보세요. 이쪽 보시면 9월 21일이죠. 4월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된다면 이쪽 움직임과 같이 만원 매물대를 가볍게 돌파하며 위쪽 15,000원 매물대를 넘어서는 역대급 상승 랠리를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나서시는 건 위험하다고 매번 강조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모든 급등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순간에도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앱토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